요즘 서울시에서 엄청 밀고 있는 모아타운 들어보셨나요? 벌써 육십다섯 곳이나 모아타운 대상지로 지정되었다고 하는데 도대체 모아타운이 뭘까요? 서울시 저층 주거지 면적은 전체 주거지의 약 사십일 점 팔 퍼센트로 이 중 약 팔십칠 퍼센트가 재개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고 마땅한 대책 없이 방치되어 있어서 이를 해소하고 주거지를 향상시키고자 추진하는 정책인데요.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모아타운은 재개발인데 빠르고 규모가 좀 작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일반적인 재개발의 경우 큰 단지를 지어서 입주민들을 위한 주차장, 산책로, 커뮤니티 시설이 지어지지만 모아타운은 블록 단위의 모아주택을 모아 필요한 주차장, 공원 등의 기반시설, 커뮤니티 시설을 확보하여 모아타운으로 확대시켰기 때문에 인근 지역의 주거질도 함께 향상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할 수 있잖아요, 일단.
현재 모아타운 대상지는 육십오 개소이며 이십오 년까지 삼십오 개소를 추가하여 백 개소를 채운다고 합니다. 재개발 투자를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한국인의 빠른 성격에 맞는 모아타운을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부동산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.